이게 뭔 뜻이지? 항상? 항상은 아닌데. 아, 이런 거 어렵다. 누가 시키는 거는 진짜 잘 해내는 자신이 있는데 너무 짜증나요. 걔는 참 차갑다고 애가. <laughs> 그래서 제가 막 발끈했었는데, 여러분들은 본인의 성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계신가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적성검사나 인성검사 같은 것 학창시절 때부터 해봤는데 할 때마다 조금씩 다르게 나와서 요즘 유행하는 엠비티아이를 따로 해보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제 엠비티아이를 직접 해보고 성격에 대해서도 한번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까 해요. 첫 번째 질문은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아니요, 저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이메일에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참을 수 없습니다. 매우 동의해요. 카톡 일자를 무시를 못하는 성격이에요. 진짜 보기 싫은데도 이게 있으면 너무 걸려가지고 결국은 보고 답을 할 수밖에 없는 성격. 중압감을 받을 때에도 쉽게 침착하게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 편인 것 같아요. 보통 대화를 먼저 시작하지 않습니다. 이런 게 좀 애매한데 이십 대까지는 안 그랬어요. 근데 삼십 대가 되고 나서는 어색함을 못 참고 먼저 말을 해요. 지금 성격으로 해야겠죠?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동의. <laughs>
매우 동의해요?
네. <laughs> 제게는 의욕적이고 활동적입니다. 이게 밖이랑 안에서가 완전히 달라요. 밖에 나가서 일을 할 때는 굉장히 의욕적이고 활동적인데 집에 있을 때는 아무것도 안 하고 정적이에요. 뭘로 해야 되지? 중간으로 할까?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네. <laughs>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정당화시켜야만 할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그런 것 같아요. 좀 많이 설명하는 편이에요. 집과 업무 환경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네, 아니네요. 또 정리는 되게 못하거든요. 주목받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이게 또 비동의 쪽인 것 같아요. 제가 저를 어떻게 설명하냐면 수동적인 관종이라고 해요. 대놓고 관종은 아닌데 또 관심을 못 받으면 속상해하는 스타일 있죠. 본인이 창의적이기보다는 현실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우 동의. 사람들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아니요. 화나는 일은 대부분 사람들 때문이에요. 종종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공감하기가 어렵습니다. 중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 편이랑 아닌 편이 좀 강해요. 제 편인 애들은 조금 비합리적이어도 웬만하면 넘어가지고 그들의 감정을 더 많이 챙겨주고요. 내 편이 아닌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이성적이죠. 종종 다른 사람들을 부러워합니다. 잘 안 부러워. <laughs> 이건 제가 잘나서가 아니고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랑 잘 비교를 안 하거든요. 비동의 쪽으로 갈게요. 상대방의 이메일에 재빨리 회신하지 않을 경우 본인이 말실수를 했는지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뭐 약간 이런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답이 빨리 오지 않으면 내가 문자를 좀 실수하거나 잘못 보냈나 하고 다시 한번 읽어보는 편이긴 하거든요. 다른 사람이 본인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아니요. 제가 저도 모르게 다른 사람들 행동을 따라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주의 깊게 계획하기보다는 즉흥적으로 움직입니다. 저는 즉흥적으로는 거의 안 움직여요. 정장을 요하거나 역할극 활동을 수반하는 사교 모임에 가는 것을 즐깁니다. 저는 오피셜한 모임은 별로 안 좋아해요. 정말 친한 사람들과 편한 자리를 주로 좋아해서 회식도 사실은 거의 안 가는 편이거든요. 종종 비현실적이고 터무니없지만 흥미로운 생각을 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이게 제가 자기 전의 습관이에요. 말도 안 되는 판타지 같은 소설인데 그냥 거기에 같이 떠다니는 것 같은 느낌을 상상하다가 이렇게 잠들거든요. 중간에서 하나 동의 쪽으로 정도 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충실하지만 실적을 못 내는 직원을 <laughs> 해고하기를 어려워합니다. 그러겠네요. 사실에 뒷받침되는지 상관없이 모든 사람의 견해가 존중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약간 저는 좀 사실과 팩트 위주로 따지는 편이라 비동의 쪽으로 갈게요. 방에 사람이 가득 찬 경우 방의 중앙보다는 벽 가까이에 자리합니다. 네. 권력을 쥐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의 호의를 얻는 것이 더 보람있다고 생각합니다. 하, 이것도 어렵다. 삼십 대의 나는 동의. 종종 사회적 상황에서 주도적으로 행동합니다. 그건 동의. 어, 다 된 건가?
나왔어요, 결과?
네. 아이에스티제이티?
음.
제가 약간 논리주의자적인 성향이 있긴 해요. 논리주의자형은 가장 다수의 사람이 속하는 성격 유형으로 인구의 대략 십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청년 결백하면서도 실용적인 논리력과 헌신적으로 임무를 수행하는 성격으로 묘사되기도 하는 이들은 가정 내에서뿐만 아니라 법률회사나 법 규제기관 혹은 군대와 같이 전통이나 질서를 중시하는 조직에서 핵심 구성원 역할을 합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서 어떤 창의적이고 막 이런 것들을 요구하는 회사보다 규제적이고 체계적으로 잡혀있는 회사가 더 마음이 편하기는 해요. 안에서의 반발심은 좀 있기는 하겠지만 누가 시키는 거는 진짜 잘 해내는 자신이 있는데 알아서 찾아서 해라고 하면 약간 버벅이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리고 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시간과 에너지를 허투루 쓰지 않으며 이에 필요한 업무를 정확하고 신중하게 처리합니다. 제가 왜 공부도 계획표 먼저 썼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떤 플랜이나 계획이 짜이면 무슨 일이 있어도 그걸 해내야 돼요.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는 이게 힘드니까 일부러 구체적인 계획을 설정을 안 하고 살기도 하거든요. 그게 내가 너무 이런 거에 매여 산다는 걸 아니까. 주변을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사실에 입각해서 현실적으로 실행 가능한 계획을 세우는 것을 선호합니다. 공감을 하는지 아니면 대안을 마련해 주는지, 그러면 문제를 해결하는 쪽으로 더 많이 좀 가는 것 같아요. 사실 친구들한테는 제가 의식적으로 좀 노력을 하는데 제일 많이 서운해하는 사람들은 제 가족들.
저희 엄마가 아팠을 때 응급실을 제가 막 같이 가줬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의사니까 도와준다고 도와줬는데 나중에 이제 엄마가 저희 언니한테 전화해서 걔는 참 차갑다고 애가. <laughs> 그래서 제가 막 발끈했었는데 나중에 언니가 엄마 아팠을 때 하는 걸 보니까 계속 걱정을 해주는 거야. 어, 어떡해, 힘들어서 어떡해, 아 이거 어떡해. 근데 저는 수액 맞으면 돼, 뭐 하면 돼, 엄마 검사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거 맞으면 돼, 괜찮아. 그러니까 이런 식이니까 가족들은 좀 서운해하고, 보면 또 제가 되게 공감할 수 있는 게 우유부단한 것을 몹시 싫어함. 그리고 결정 내린 실행하니 비현실적인 이유로 장애에 부딪혔을 때 쉬 인내심을 잃기도 함. 계획대로 안 되면 너무 짜증나요. 그런 성향들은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만약 마감 시간이 가까워져 오는데 논의가 성사되지 않은 채 시간만 질질 끄는 경우 불편한 심기가 얼굴에 그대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제가 딱 지적받았던 내용이에요. 얼굴에 티난다고. 백해 무익한 무리와 있느니 차라리 혼자가 낫다. 이것도 좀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나이 들수록 더 심해지는데 너무 현실적이다 보니까 나한테 스트레스 주는 사람한테 그냥 이렇게 가서 쉽게 말하면 싸바싸바 한다고 하죠. 그런 걸 제가 되게 못해요. 그래서 그냥 불편한 자리에 앉아있으면 티가 나고 이렇게 있다가 일이 있어서 나가보겠습니다 하고 좀 못 어울리고 하고, 반면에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있을 때는 엄청 풀어지고 말도 되게 많이 하고.
저희는 쌤이 완전 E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완전 외향이니까.
음, 그죠. 나서지 않고 조용히 있는 걸 더 좋아하기는 해요. 근데 누구도 나서지 않으면 못 참는. <laughs> 그래서 예전에 싱글일 때 소개팅 자리 나가서 자리가 어색하면 혼자 A부터 Z까지 다 말하고 집에 와가지고 헛발질하는 딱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제가. 유행하는 건 한 번쯤 해봐야죠. 네, 의사회원에서도 <laughs> 요즘 유행하는 성격 유형 테스트 한번 해봤거든요. 개인적으로 이 엠비티아이를 따로 하진 않았던 이유가, 저는 그 혈액형 같은 것도 혈액형 따라 성격 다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걸 안 믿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특정 그룹으로 규정 짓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안 해보긴 했는데 킬링 타임용으로는 재미있네요. 음. 다만 여기에 너무 얽혀서 뭐만 얘기만 하면 야, 너 뭐 I야 E야 이런 것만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내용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꼭 눌러주세요.